만장일치 yes or no. 한 번도 만장일치가 된 적이 없어 이거.
이거 한 번에 끝나본 적이 없지.
응. 한 번에 끝내보는 거.
오늘은 될까?
오늘은 혼주 한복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해요.
응.
보통 여자 쪽은 붉은색, 남자 쪽이 푸른색을 입는데 굳이 새 신부와 같은 색을 입겠다는 시어머니.
응. 그치, 그치. 어?
그냥 이해하고 넘어갈까요? 아니면 절대 안 된다.
야, 괜찮아.
하고 넘어.
이해하고 넘어간다. 고집센 시어머니 설득하는 것도 스트레스다. 내가 바꾸던 아니면 그대로 가던 그냥 하루뿐인 결혼식 그냥 넘기자. 그게 Yes고요.
응.
No, 절대 안 된다. 굳이 왜 신부와 같은 색을 골라? 어떻게든 다른 색을 고르게 만들자.
저희는 진짜 이거 대본을 봤지만 절대 상의를 하지 않습니다.
네, 네.
<laughs> 이걸 미리 말씀드리고. 자,
하나, 둘, 셋. Yes.
Yes!
Yes.
나도 yes.
우와, 이럴 수가. 예! 왜? 당연히 no지.
얘기를 한번 해보세요.
난 yes.
왜 언니 yes야?
저는 같은 색을 입으면 솔직히 젊은 사람이 더 이뻐.
어떻게?
<gasps> 비교되잖아.
응.
그래서요. 그냥 냅둬요. 어떻게 해든 승자는 신부다.
아니, 나는 왜 no냐면 이게 남아. 결혼식에 내가 입고 싶고 내가 튀고 싶은데 시어머니랑 어쨌든 갈등이 하나 생긴 거잖아. 이 한복 색깔 때문에. 그런 자체에서 내가 만약 양보를 하면 앙금이 남을 것 같아.
근데 시어머니도 앙금 남을걸? <laughs>
<laughs> 아, 그렇지. 근데 굳이 왜 꼭 신부랑 같은 색을 해야 될까?
아니 그니까 같은 색을 입어도 내가 더 이쁘면 되는 거 아니야?
응. <laughs> 너무 이기적인 신부야.
이 엄마랑 실갱이 하는 것도 난 너무 스트레스일 것 같아. 어머니 하고 싶다는데 그냥 뭐 그렇게 하고 싶다는데.
그래. 그리고 막 한복을 입고 이제 인사를 드릴 텐데 같은 색이 입으면 누가 그치.
가족, 가족, 가족.
누가 엄마고 이렇게 헷갈리기도 하고 사실.
근데 그거를 하객들이 욕해줄 거야. 어머, 저 시어머니 저건 미친 거 아니야?
<laughs> 근데 나는 신부와 같은 색을 고르는 것보다는 친정 엄마, 그다음에 시엄마랑 같이 맞춰야지 왜 굳이 신부랑 같은 색을 고르는지 잘 이해가 안 가고.
<laughs> 응.
나는 솔직히 얘기해서 나는 색깔을 안 맞췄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남자는 파란색, 여자는 분홍색 이 색이 없었으면 좋겠어.
그냥 내가 입고 싶은 나 맘에 안 드는 거.
저는 yes를 한 이유가 뭐냐면은 제 인터넷에서 봤었던 원글이 있었잖아요. 시어머니가 어차피 나 이거 한복 한 번 다시 맞출 거 얼마 안 있으면 나 칠순인데 칠순 때도 그냥 이거 입으려고 내가 원하는 한복을 하고 싶다 이러는데 나는 그게 되게 이해가 갔거든. 근데 신부랑 겹쳐서가 문제가 됐을 뿐인 거지. 한복 색깔은 나는 바꿔도 상관없을 것 같아.
뭘 하든 상관이 없다.
뭘, 상관이 없다.
그게 너가 신부라도 상관이 없는 거지.
전 얘기했잖아요. 우리 엄마가 이제 핑크를 맞추긴 했었었는데 어머님이랑 맞췄어, 우리는. 어머님이 작년에 형님이 결혼을 하셔가지고 한복을 이미 맞추신 거예요.
그치.
그래서 핑크색 한복이 입고 계시고 치마까지 이미 다 맞추셨어. 근데 치마가 채도가 좀 진한 거야. 그러니까 위에도 진한 거를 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 이번에는 저고리만 바꿔서 저고리만 맞추기로 한 거야. 그래서 이제 우리 엄마 이제 데리고 가가지고 한복을 해줬었는데 엄마는 시어머니랑 맞춰야 되니까는 윗도리를 나는 밝은 색을 하고 싶은데 좀 진한 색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진짜 딱 그날 하루만 입고 평생 안 입을 거가 돼버리는 거야.
그치.
근데 저는 색깔 뭐 원하시는 대로 하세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 엄마는 그런 핑크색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엄마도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라고.
엄마도 여자애들은 사실 내가 돋보이는 게 <laughs> 중요하니까. 시어머니라고 뭐 별반 다르겠어요?
근데 여기서 이제 no가 마음에 걸리는 게 뭐냐면은 그럴 일은 없을 건데 혹여나 아들이랑 나랑 부부 같아 보이는 느낌.
<laughs>
뭐 그런 거 원하는 사람 있잖아.
너도 연천 매니아니?
<laughs>
<laughs> 좋대.
그러니까 좀 그런 거를 내색하셨다면은 나는 반대를 할 텐데 그게 아니라 그냥 내가 입고 싶은 한복색이라고 하면 나는 그냥 오케이로 넘어갈 것 같아. 대신에 조금 이제 살짝 내가 머리를 굴려서 같은 색이어도 좀 살짝 채도 다른 것들 있잖아요.
한복집에서 이거는 약간 제지를 해주는데 어머 이거 예쁘다 그러면 아 어머니 요즘에 신부랑 같이 하는 게 어딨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나도 형이 있었기 때문에 남편이 이게 딱 맞춰져 있는 상태에서 뭘 하나를 바꾼다는 게 참 어려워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나도 그거를 겪어보니까 차라리 그냥 한 벌로 대여하는 게 훨씬 낫다.
맞아, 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 좋다. 왜 굳이 이런 싸움을 하면서 이걸 맞춰?
맞아.
그냥 대여로 해.
대여해. 그러면 만약에 어머님이 대여한다고 하면 괜찮은데 싫다 그러면 싫다 그러는데 난 no야. 그러면 어떻게 다른 색으로 할 거야?
난 no야.
원래 여자는 돈으로 다 되거든요. 그래서 어머님한테 귀걸이 같은 거, 뭐 이렇게 목걸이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어머니 손 이렇게 찔러주면서 <laughs> 찔러줘서.
백 하면서 <laughs> 찔러주면서 이렇게 그냥 주는 거 아니고 이렇게 찔. 그러니까 제가 하나 했어요. 그러면 어머님도 마음이 좀 풀리면서 양보를 한다.
어, 어.
<laughs> 역시 돈이야. <laughs> 아니 오늘 댓글 달렸잖아.
하고.
자본주의가 낳은 하영맘. <laughs> 그래,
잔나타.
아니면 다른 방법은 또 뭐가 있어요?
아니면
안 보여줄 거야, 내 한복을.
아,
뭐 시어머니 마음에 드는 거 하고 싶으면 하세요. 뭐 같은 색 만약 핑크로 같이 맞췄다. 아, 핑크색 하세요. 그럼 자기가 원하는 핑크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거 아니에요.
그렇지.
근데 굳이 내가 고른 걸 보여주면은 저 이쁘네?
연핑크 이렇게.
나도 저거 할래. 이렇게 될 수가 있으니까 난 내가 고른 건 안 보여주고 어머니 먼저 고르세요 한 다음에 내 거를 할 것 같아.
그것도 방법이긴 방법이네.
그럼 뭔가 좀 다른 느낌 나지 않을까요?
그래도 될 것 같아. 나는 첫 번째처럼 같이 둘이 비슷한 옷을 맞춘 다음에 둘이 같이 어딜 갔어.
다 돼.
어딜 갔는데 이게 사람이라는 게 똑같은 옷을 입었는데 얘는 되게 예쁜데 내가 입으면 안 어울려.
안 어울리는 게 있어.
그럼 벗게 되잖아. 그래 이건 너 거다.
그렇지, 그렇지.
네가 사. 이렇게. 근데 약간 보여주는 게 괜찮을 것 같아.
그런 걸 보여줘. 어머, 신부님 너무 이쁘다 이렇게 했는데 나를 딱 봤는데
어, 어. 너무 초라해. <laughs> 초라함이 그지없어.
빅피처다 정말.
뭐가 됐던 신부님이 이기실 거예요.
결혼 자체가 신부를 위한 거니까.
그래. 그리고 어머님은 솔직히 칠순도 있고 팔순도 있고 <laughs> 그때 하시면 되잖아.
<laughs>
자, 근데 어쨌든 우리가 yes나 no 둘 중에 하나로 해야지 끝나는 거잖아요. 뭘로 하실 거예요?
항상 다수결이 이기는 것 같아 보니까.
맞아. 그냥 하나, 둘, 셋.
<laughs> 하나, 둘, Yes.
Yes. Yes가 나은 게 뭐냐면 언니 방법도 좋은 거야. 왜냐면 결국 이기는 건 신부인 거니까
그래, 그 말이 너무.
그래.
그냥 서로 기분 안 나쁘게 오케이 그렇게 하세요라고 하는데 막상 현장에서 내가 이기는 거잖아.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맞.